입니다. 와, 오늘도 장수산에 있는 둘레길을 한참 돌았어요. 예, 한 1시간 이상 돌은 것 같습니다. 아주 운치 있고 참 좋은데요. 네, 이제 배가 출출해서 지금 간단히 싸온 거를 풀어봤습니다. 내내 예전에 먹던 먹방 했던 그 벤치예요. 예, 그 벤치에 지금 앉아서 지금 풀어봤는데, 그래도 만만한 게 김밥이에요. 이 김밥 한 줄하고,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이거 뭐라고 썼죠? 방앗간 찹쌀 찰떡 요거를 한번 사와봤는데 아직 맛을 못 봤어요. 예, 이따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점심시간인데 예, 점심 식사들 맛있게 하세요. 와, 김밥을 또 한번 먹어볼게요. 김밥 짠! 아주 꿀맛이 따로 없어요. 그쵸? 운동한 후 이렇게 음식을 먹으면 아주 꿀맛이 따로 없습니다. 작은 행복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 찰떡을 한번 개봉해 볼까요? 드셔보셨나 모르겠어요. 저도 오늘 처음 사와봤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생겼네요. 네. 쑥 찹쌀떡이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브라보! <laughs> 묻은 거 있다 딱죠 뭐, 그쵸? 출출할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한 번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꼭 사 드셔보세요. 이번에는 김밥. 햄이 안 들어간 김밥.
오늘 날씨가 흐렸다 개었다 아주 변덕스러운 날씨입니다. 나비공원에 많은 어린이들이 놀러 왔나 봐요. 주위가 아주 시끄럽죠? 맛있어. 짠! 어깨춤. 이 어깨춤을 많이 추래요. 여기에 불순물이 빠져나가게 우리 선생님께서 많이 추래요. 으쌰. <laughs> 밥 먹으면서 다 소화되겠네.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땀이 나서 모자가 다 젖었네요. 먹은도. 오늘 불금들 만들어 가세요. 그쵸? 오늘 불같은 금요일들 만들어 가시고 저는 여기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맛있는 금요일 만들어 가세요. 비타민의 영상 끝!